혹시 이런 순간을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멀쩡하게 잘 지내시던 동창이 어느 날 갑자기 휠체어에 앉아 나타난다든가, 고등학교 졸업사진 속 팔팔했던 친구가 몇 년 사이에 몰라보게 초췌해진 걸 보고 묘하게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적 있으셨을 겁니다. 아, 우리 나이가 그렇지 뭐라고 넘길 수 있지만 진짜 문제는 갑자기라는 그 표현 속에 숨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서서히 늙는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어떤 계기를 기점으로 급격하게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 계기는 아주 사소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갑작스런 낙상, 예고 없이 찾아온 감기, 혹은 너무 오래 눕거나 며칠 동안 외출을 안 했던 일 같은 거 말이죠. 사람은 나이보다 상태로 늙습니다. 실제로는 70대에도 멀쩡하던 분이 감기 한번 앓고 난 뒤로 거동이 불편해지고 며칠 누워 지내던 게 몇 달이 되고 이후엔 침대에서 나올 수 없는 몸이 되어버리는 일이 적지 않게 일어납니다. 노화는 절대 자연스럽게 오지 않습니다. 많은 경우 사건을 기점으로 찾아오는 거죠. 그 사건이 낙상일 수도, 가벼운 우울증일 수도, 혹은 병원에서 들은 한마디 진단일 수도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높습니다. 혈압이 있으니 무리하지 마세요. 그 말 한마디에 스스로 음식을 제한하고 움직임을 줄이고 나이 들었으니 이쯤이면 쉬어야지라는 결정을 내리는 순간 몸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빠르게 퇴화합니다. 한 예로 부산에 사시는 74세의 이남철 씨는 평소 운동을 즐기시고 활동적인 생활을 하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런 눈 수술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며 3주간 움직이지 못하는 생활을 하셨고 그 이후로 계단을 오르기도 힘들 만큼 체력이 무너졌습니다. 3주였습니다. 단 3주 동안 활동을 중단했을 뿐인데 그동안 쌓아온 근력이 빠르게 사라지고 불면과 식욕 저하, 우울감이 연달아 찾아왔습니다. 몸이 약해지니 마음도 약해졌고 마음이 지치니 다시 움직이기도 두려워졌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런 변화가 대부분의 노인들에게 공통적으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85세 이상을 넘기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무조건 병이 없는 사람들일까요? 아닙니다. 병은 있어도 움직임을 놓지 않은 사람들, 생각을 멈추지 않은 사람들, 의도적으로 몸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계속한 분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70대 중반을 넘어서면 근육량은 해마다 평균 1%씩 줄어듭니다. 하지만 누워 지내는 생활을 시작하는 순간 그 수치는 6개월 만에 10% 이상 급감하게 됩니다. 그 말은 곧 평소의 걷기와 움직임이 단순한 생활 습관이 아니라 생존 조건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괜찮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아직 혼자 밥도 챙겨 먹고 은행도 볼 수 있으니깐요. 하지만 문제는 이런 일상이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 입니다. 그리고 바로 거기에 대부분 노인들이 85세를 넘기지 못하는 결정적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85세 전후는 신체 기능의 한계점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견뎌내기 위해선 그 전 단계에서 반드시 체력, 근육, 정신, 뇌 건강에 대한 사전 관리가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은 그저 나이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며 조용히 노화에 몸을 맡깁니다. 이런 선택은 늙는다는 표현보다 정확히는 무너진다는 표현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준비 없이 맞이한 노화는 속절없이 우리의 삶을 앗아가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아직 늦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당신의 몸과 뇌는 여전히 움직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부터의 습관이 85세 이후 당신의 인생을 결정짓습니다. 이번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아직 건강해. 병원도 잘 안 가고 약도 거의 안 먹어. 하지만 정말 중요한 질문은 따로 있습니다. 요즘 뭐가 제일 재미있으세요? 의외로 이 질문 앞에서 대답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글쎄, TV 보는 거? 아니면 산책, 근데 그것도 귀찮더라고. 이게 바로 노화가 시작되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몸이 늙는 것보다 더 먼저 찾아오는 건 삶에 대한 의욕 저하입니다. 의욕이 사라지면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이 줄고 몸이 무거워지며 간단한 일도 피곤하고 귀찮아집니다. 그러면 다시 움직이지 않게 되고 이렇게 의욕 상실, 움직임 감소, 건강 악화라는 노화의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의욕이라는 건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는 세로토닌이라는 뇌 속 물질과 연결돼 있습니다. 세로토닌은 흔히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데 이 물질이 줄어들면 우울감이 생기고 신체를 움직이고 싶은 욕구가 떨어집니다. 중요한 건 나이가 들수록 이 세로토닌의 양도 함께 감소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우울한 일이 없었는데도 왠지 기운이 없고 예전처럼 뭘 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 건 당연한 변화이기도 한 거죠. 하지만 그걸 그냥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운이 없으니까 오늘은 그냥 누워 있어야지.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해. 이렇게 스스로를 점점 고립된 세계로 몰아넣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은퇴 후의 자유를 꿈꾸지만 막상 은퇴하고 나면 그 자유가 곧 공허함이 됩니다. 일터에서 부르던 이름, 함께 일하던 사람들과의 대화, 아침마다 가야 할 곳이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그분들의 삶은 정돈되어 있었던 겁니다. 72세 송철호 씨는 대기업에서 30년을 근무하고 정년퇴직을 하셨습니다. 퇴직 후엔 이제 진짜 내 시간이다 하시며 낮잠도 실컷 자고 TV도 마음껏 보셨죠. 처음 한 달은 정말 행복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석 달이 지나면서 달라졌습니다. 밤에는 잠이 안 오고 아침에는 눈을 떠도 일어날 이유가 없었습니다.
전에는 소주 한 잔에도 친구들과 신나게 웃던 분이 뭐하러 나가서 시간 낭비해 하며 모임도 끊었습니다. 무기력은 그렇게 찾아왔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이 쌓이자 기억력도 떨어지고 사람 얼굴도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병원에서 가벼운 우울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송 어르신이 특별히 힘든 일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저 뭘 하고 싶은 의욕이 사라졌고 그게 조금씩 건강을 무너뜨렸던 거죠. 그래서 이 시기엔 의도적으로 기분을 끌어올릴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첫째, 매일 무엇을 할지를 정하는 겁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면 산책을 간다. 점심 먹고 책을 한 페이지 읽는다. 오후 3시에는 라디오를 듣는다. 이런 식의 작지만 정해진 일정이 뇌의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둘째, 누군가와 반드시 대화를 나누는 습관을 만드세요. 목소리를 내고 상대방의 표정을 보고 생각을 말로 꺼내는 행위는 세로토닌을 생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셋째, 좋아하는 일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노래, 글쓰기, 그림, 텃밭 가꾸기, 아무리 사소해 보여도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야말로 의욕의 불씨를 계속 지켜주는 연료입니다. 의욕은 갑자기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줄어들다가 어느 순간 뭘 해도 재미없어라는 말이 입에서 나오고 그 다음은 삶 전체가 정지 상태에 들어갑니다. 70대의 재미와 흥미를 잃어버리는 순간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삶의 기능이 퇴화되기 시작했다는 경고음입니다. 이 시기를 건강하게 건너가기 위해선 아직도 내가 좋아하는 게 있다는 감정을 계속 붙들어야 합니다. 의욕이 살아있으면 몸도 움직이고 몸이 움직이면 건강은 따라옵니다. 의욕은 생존입니다. 이제 나이도 들었는데 좀 쉬어야지. 젊을 땐 고생했으니까 이젠 좀 누워 있어도 되겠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당연한 말 같고 틀린 말처럼 들리지 않죠. 하지만 문제는 이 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건강은 빠르게 사라진다는 겁니다. 은퇴 이후 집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소파에 앉아 TV를 보고 밥을 먹고 다시 누워서 드라마를 보고 잠시 눈을 붙이고 다시 앉았다가 하루 일과가 대부분 앉거나 누워있는 상태에서 끝납니다. 나는 움직이고 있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대부분의 움직임은 생활 유지 수준일 뿐입니다. 화장실 다녀오고 밥상 차리고 설거지 조금 하고 이런 활동만으로는 근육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근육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줄어듭니다. 특히 70대 이후부터는 일주일만 제대로 움직이지 않아도 체력과 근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게 다시 신진대사를 느리게 만들고 심지어 면역력도 함께 약화시킵니다. 이건 단순히 운동 부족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을 사용하지 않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우리 뇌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이 사람은 이제 많이 움직이지 않나 보네. 그러면 뇌는 자연스럽게 움직이는데 필요한 기능을 조금씩 정지시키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대전에 사시는 76세 박정희 어르신은 교사로 정년 퇴직하신 후 오랜 시간 집에서 지내셨습니다. 이제는 마음 편히 쉬어야지라는 생각으로 거실에 소파를 하나 새로 들이고 하루 대부분을 거기에서 보내셨죠. 텔레비전을 보고 졸다가 깨고 간식 먹고 가끔 책도 보긴 했지만 앉아서만 지내는 생활이 반복됐습니다. 그 생활이 6개월쯤 됐을 때부터 허벅지에 힘이 빠지고 계단을 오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외출하는 것도 귀찮아졌고 어느 날은 밥을 하기도 싫어져 하루 종일 우유 한 잔으로 끼니를 때웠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나가던 것도 이젠 이틀에 한 번 나가는 게 버겁게 느껴졌고 결국 한 달 넘게 집안에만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다리의 근육이 약해지면서 균형 감각도 함께 떨어졌고 간단한 턱에도 자꾸 걸려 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병원에서 진단을 받으니 근감소증 초기 그리고 그로 인한 우울 증상까지 의심된다는 결과를 받게 됐습니다. 집안은 분명 가장 안전한 공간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조용한 무너짐이 시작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누워서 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뼈는 약해지고 근육은 사라지고 의욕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한번 약해진 몸은 예전처럼 회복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20대, 30대라면 감기 앓고 누웠다가도 다시 일어나면 금방 예전처럼 움직일 수 있지만 70대 이후에는 2주만 누워 있어도 회복에 몇 달이 걸릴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선 영영 회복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령기의 가장 중요한 습관은 작은 움직임입니다. 걷기, 스트레칭, 베란다 정리, 가벼운 청소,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집안일이 아니라 몸을 깨우는 운동이자 뇌에 보내는 생존 신호입니다. 나 아직 움직일 수 있어요. 나는 아직 쓰여야 할 몸이에요. 이런 신호가 끊임없이 뇌에 전달되어야 근육도 관절도 호르몬도 활동을 유지합니다. 반대로 며칠만 몸을 쓰지 않으면 그 모든 시스템은 이 사람은 더 이상 쓰지 않나 보다라고 판단하고 기능을 천천히 멈추기 시작합니다. 운동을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매일 30분 산책도 좋고 라디오 들으며 팔 들기 10번도 좋고 방 한 바퀴라도 목적을 갖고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이걸 왜 하나가 아니라 지금 안 하면 정말 후회한다는 마음으로 몸을 일으켜야 할 때입니다. 건강은 병원에서 찾아주는 게 아니라 매일의 작은 움직임 속에 숨어 있습니다. 고요한 집, 조용한 소파가 나를 지켜주는 공간이 되려면 그 안에서 내가 움직이는 사람이어야만 합니다. 잘못된 건강 상식, 당신을 더 빨리 늙게 만듭니다.
혹시 이런 말 믿고 계시진 않나요? 고기는 줄여야 해. 계란은 하루에 반 개만. 우유는 콜레스테롤 때문에 끊었어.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식단을 극단적으로 제한하시곤 합니다. 문제는 그 제한이 오히려 노화를 앞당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조심해야 할 게 많아진다고들 말합니다. 물론 일부 수치는 조절이 필요하겠지만 그렇다고 먹고 싶은 걸 다 참는 것이 정답은 아닙니다. 특히 단백질, 지방, 콜레스테롤 같은 요소들을 무조건 줄이기 시작하면서 몸은 점점 말라가고 기운은 사라지고 의욕조차 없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많은 70대 분들이 건강검진 후 이런 말을 듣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살짝 높네요. 그러면 그날부터 고기를 끊고 계란을 줄이고 유제품을 끊고 밥은 현미, 반찬은 나물로만 식단을 꾸리기 시작하십니다. 처음엔 기분이 좋아지기도 합니다. 속도 편해진 것 같고 위도 가볍고 뿌듯하기도 하죠. 그런데 두 달, 세 달이 지나면 이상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고 밥을 먹어도 기운이 안 생기고 몸이 축 늘어지고 다리에 힘이 빠지고 예전에는 잘만 들던 생수 한 통도 무겁게만 느껴집니다. 그리고 어느 날 왜 이렇게 피곤하지? 라는 말이 입에서 나오고 그게 반복되면 병원을 찾게 되죠. 진단 결과는 대부분 이렇게 나옵니다. 단백질 부족, 근육량 감소, 영양 불균형. 서울에 사는 75세 이정희 씨도 이런 문제를 겪으셨습니다. 평소 요리를 좋아하셨고 고기도 자주 드셨던 분이지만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왔다는 말에 바로 식단을 바꾸셨습니다. 3개월간 고기를 전혀 드시지 않고 계란도 끊고 우유 대신 두유만 마셨죠. 주변에서는 정말 철저하게 관리하시네요 라며 칭찬했지만 이정희 어르신 본인은 점점 무기력과 피로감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몸무게는 5kg 가까이 빠졌고 허벅지 근육도 줄었으며 예전엔 잘 다니던 시장도 10분만 걸어도 숨이 찼습니다. 병원에서는 단백질이 부족해서 체력이 떨어졌네요. 지금부터라도 고기를 다시 드셔야 합니다라는 조언을 받으셨습니다. 고령자가 되면 오히려 적절한 단백질과 지방 섭취가 필수입니다. 특히 단백질은 뇌 건강, 면역력, 근육 유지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콜레스테롤은 남성 호르몬과 세로토닌 생성의 재료가 됩니다. 콜레스테롤이 무조건 나쁜 게 아닙니다. 지나치게 높으면 문제지만 너무 낮아도 우울감, 피로, 의욕 저하 같은 증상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흔히 나 요즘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 라고 느낄 때 실제로는 세로토닌 생성이 줄었기 때문일 수 있고 그 원인이 단백질 부족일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것이 맞을까요? 첫째, 너무 제한하지 마세요. 의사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높다고 해서 바로 고기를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적당한 고기 섭취는 뇌 활동을 유지하고 기분을 밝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무조건 현미만 먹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현미는 섬유질이 많아 장 건강에는 도움이 되지만 소화가 어려운 분들에게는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흰쌀, 잡곡, 현미를 적절히 섞는 방식이 좋습니다. 셋째, 음식이 곧 의욕입니다. 음식을 먹을 때 느끼는 맛과 즐거움은 전두엽을 자극하고 행복감을 만들어내는 뇌의 부위를 활성화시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즐거움은 노년기의 삶의 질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요즘은 수치를 위한 식단이 유행처럼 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치가 좋아졌다고 해서 삶이 건강해졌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제 중요한 건 몇 년 더 사느냐가 아니라 그 몇 년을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제한과 절제로 가득한 식단은 몸은 잠깐 가볍게 만들지 몰라도 마음은 점점 무거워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기운을 차리게 해주는 음식, 맛있게 먹고 기분 좋아지는 한 끼입니다. 밥상을 제한하는 게 아니라 회복의 시작으로 바꾸는 것. 건강을 위한 식사는 자신을 단련시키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살리는 일이어야 합니다. 70대 많은 분들이 자식이나 배우자 혹은 부모님의 병수발을 떠맡고 있습니다. 이전 세대보다 수명은 길어졌고 그래서 이제는 70대 자녀가 90대 부모를 돌보는 일도 낯설지 않게 됐죠. 문제는 이렇게 간병을 오래 하다 보면 자신의 삶이 완전히 사라진다는 겁니다. 간병은 마음과 체력을 동시에 소모하는 일입니다. 몸은 힘들고 마음은 지치고 그 누구에게도 내 고단함을 쉽게 말할 수 없죠. 심지어 가족이기 때문에 말 못할 죄책감까지 뒤따릅니다. 내가 지쳐서는 안 되는데 이 정도도 못 견디면 내가 사람인가. 그렇게 자신을 다그치며 끝이 보이지 않는 하루를 견뎌냅니다. 서울 동작구에 사는 73세 윤상훈 어르신은 치매 초기 증상이 시작된 아내를 4년째 돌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늘 웃으며 말했고 괜찮다고 했고 이 정도는 감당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해가 거듭될수록 윤 어르신의 눈빛은 점점 흐려졌습니다. 아내를 돌보느라 친구들을 만나는 일도 줄었고 가끔 있는 모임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산책도 안 나가게 되고 TV조차 재미가 없고 하루가 어쩌다 흘러가는지조차 느끼지 못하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결국 윤 어르신은 우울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체중도 줄고 어깨는 구부정해지고 무엇보다 내 인생이 사라졌다는 허무함이 찾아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프면 누가 이 사람을 돌보나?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내가 무너지면 그 사람도 더 이상 제대로 돌볼 수 없습니다. 간병을 오래 지속하신 분들의 공통점은 나 자신이 사라졌다는 상실감입니다. 건강은 물론이고 인간관계, 취미, 일상, 웃음까지 모두 놓치게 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첫걸음은 죄책감 없이 나를 챙기기입니다. 간병이라는 책임을 지는 것과 스스로를 희생하는 것은 다릅니다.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는 것, 요양보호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 주간보호센터에 잠시 맡기는 것, 이 모든 것은 사랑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돌봄을 지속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윤 어르신은 자녀들의 권유로 지금은 주간보호센터에 아내를 맡기고 계십니다. 하루에 6시간 그 시간을 이용해 공원 산책을 하거나 가볍게 글을 쓰고 가끔은 친구들과 만나 커피도 한잔 하십니다. 이 시간을 갖고 나서야 내가 얼마나 고갈돼 있었는지를 알게 됐어요. 이제는 아내를 돌보는 것도 조금은 여유 있게 할 수 있어요. 그분의 얼굴에 웃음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전히 아내를 사랑하지만 이제는 자신도 돌보고 있다는 사실이 그의 삶을 다시 지탱해주고 있었습니다. 노년은 더 이상 누구를 위해 사는 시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누구보다도 자신을 위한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건강하게 남아야 가족도 지킬 수 있고 삶도 계속 지킬 수 있습니다. 늙음의 가장 큰 위기는 몸이 아픈 게 아니라 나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자신을 지키는 법을 늦기 전에 꼭 배우셔야 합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를 듣고 어쩌면 이런 생각이 드셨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이거 내 얘기인데? 그렇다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이 영상은 바로 당신을 위한 이야기였습니다. 늙는 건 피할 수 없지만 어떻게 늙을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일이라며 체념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달라질 수 있다고 믿으셔야 합니다. 70대는 절대 마무리 단계가 아닙니다. 새로운 선택의 시간이고 건강한 80대, 90대를 위한 마지막 골든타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자신의 삶을 조금 더 소중히 바라보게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빛나는 인생의 지혜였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멋진 노후를 언제나 응원합니다.